팔월 십일 블랙맨 오늘은 가조도 조과 정보 및 거제도에서 낚시용품 눈탱이 안 맞는 방법을 찾아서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먼저 구독자님들도 아시겠지만 인터넷으로 구입하는 방법입니다. 조금 귀찮아서 그렇지 낚시용품 거제도에서 눈탱이 안 맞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다음은 거제도 피싱마스터 낚시백화점입니다. 여기서는 품질 좋은 밑밥 크릴을 사용하며 블랙맨은 여기서 밑밥 크릴을 구매하여 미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밑밥 크릴 하나를 판매하더라도 A급, B급 구분하여 판매하시고 계십니다. 다른 낚시점은 대부분 C급 크릴을 사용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밑밥 크릴 한 개를 구입해서 여러 개로 나누어 보관하다 한 개씩 사용하시면 됩니다. 꾼들도 블랙맨처럼 사용하고 계시고 각 크릴보다 효과가 더 뛰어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메이저급 낚시점입니다. 여기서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허영국 바다낚시입니다. 이곳에서도 품질 좋은 밑밥 크릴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평소 낚시천국 지세포를 자주 가는 블랙맨이 적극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거제도 구석구석은 아직 오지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낚시용품을 비싸게 판매하는 이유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또한 소비자의 선택이 되어야 됩니다. 품질 좋은 제품을 싸게 구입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낚시점에서 바가지 쓰고 낚시도 안 되면 기분 더 안 좋아집니다. 소비자의 현명한 소비가 낚시 문화를 바꿀 수 있습니다. 집에서 출발하시기 전에 충분하게 준비하시고 오시는 게 최고의 선택입니다. 거제도 물가 장난 아닙니다. 팔월 구일 가조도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정도에 신전방파제부터 조과 점검하였습니다. 평소 조과도 부진하였고 오늘은 조사님도 안 보였습니다. 통과하겠습니다. 다음은 전국구 방파제 개도입니다. 조사님들 적당하게 계셨습니다. 대부분 조사님들 숭어 또는 전어를 노리셨는데 아쉽게도 이 무더위에 큰 조과는 없었습니다. 각각의 살림망에는 숭어 한두 마리씩 들어있었습니다. 다음은 신교항 방파제입니다. 대부분의 조사님 낚시 준비하고 계셨고 특히 주민분들은 전어 낚시 준비를 하고 계셨습니다. 선착장 주변에서 블랙맨의 예리한 눈의 증거물이 포착되었습니다. 감성돔의 사체였으며 여러 마리로 추정되었습니다. 다음은 유교항입니다. 조사님 여러분 낚시하셨고 낮에 하신 조사님은 전어 안 나왔다고 하셨습니다. 오후 여섯 시 정도에 고등어가 올라오기 시작하였습니다.
다음은 발판 편한 유교방파제입니다. 조사님 한 분 낚시하시고 낚시 준비하시는 조사님들도 계셨습니다. 가조도 정보 하나를 더 드리겠습니다. 요즘 가조도에는 볼펜 사이즈 학꽁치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조금 지나면 여름 학꽁치 낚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름에도 학꽁치가 나오는 가조도입니다. 여섯 시 이십 분에 창호방파제에 도착하였고 블랙맨은 여기서 잠복 근무를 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잠복 근무 중 방파제 쪽에서 고등어 비슷한 고기가 낱마리로 올라오는 걸 목격하였고 계속 잠복 상태 유지하였습니다. 일곱 시 사십 분에 증거가 충분히 확보되었다고 판단하여 증거 수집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현장에 가기 전에 블랙맨에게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를 극복하였습니다. 현장을 급습하여 다량의 직접 증거와 간접 증거를 확보하였습니다. 저녁 여덟 시에 저녁 조과 점검을 위해 개도 방파제로 다시 이동하였습니다. 숭어 한 마리 잡으신 조사님 더 이상 조과 없었습니다. 많은 조사님 계셨는데 고등어만 드문드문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다시 신교항 방파제로 이동하였습니다. 가장 많이 잡으실 걸로 예상했던 현지 조사님, 아쉽게도 조과 확인이 불가하였습니다. 다음에는 슈퍼랜턴이 필요할 듯합니다. 오늘 확인한 최고의 조과였으며 베트남 분이셨습니다. 선원이었고 문어잡이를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물고기 똥꼬에도 걸려 고기가 올라왔고 연달아 잡으셨습니다. 밑밥도 꾸준하게 주고 계셨습니다. 베트남에도 전어 감성돔이 있냐고 물어봤는데 한국 바다랑 비슷하다고 하셨습니다. 베트남에는 물고기가 더 많은 걸로 아는데 낚시천국 거제도랑은 비슷한가 봅니다. 주변 분들도 고등어 및 전어를 잡으셨습니다. 오늘도 역시 밑밥에는 장사가 없었습니다. 밑밥맨 베트남 분이 최고의 조과였습니다.
내가 봐서는 어저께보다, 아니 저번 주보다 어저께는 저번 주 일주일.
더 잘하셨어요?
다음은 유교방파제입니다. 방생 사이즈가 아니돼도 조금 작은 고등어는 방생하시는 조사님 계셨습니다. 먹을 만큼 충분히 잡으셨고 이웃분들과 나눔하기 위해 열심히 잡고 계셨습니다. 여기 역시도 밑밥을 주신 조사님은 마리수 조과였으며 그렇지 않은 조사님들은 안마리 조과였습니다. 다음은 창호방파제입니다. 조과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낮에 두 마리 잡으셨는데 밤에는 마리수 하셨습니다. 조금 전에 오셨던 조사님도 몇 마리 잡으셨습니다. 오늘의 조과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가조도에는 아직 전어가 붙어 있습니다. 현지인 분들이 아직 붙어 있는 게 신기하다고 하셨습니다. 관심 있는 조사님들은 한 번 더 노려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